근데 이거 뭐죠? 우와. 뭐지? 어, 빨간색이에요, 어, 악마예요! 어, 빨간색 이제 보고 싶지 않아요. 기쁨은 찬색한... 있어! 기쁨은 정말 우리에게 때려야 수가 없는 존재가 봐요. <laughs> 확실한 건 무서운 것 같아요. 그치와. 제 몸이 기억하는지 입에서 침이 보이지 <laughs> 난 코에서 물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laughs> 솔직히 얘 말고는 뭐가 더 위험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맞아요. 일단 우리 이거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나이프랑 포크가 있는 걸 보니 이렇게 써서 먹는 음. 것 같긴 해요. 가정 시간에 배웠나 봐요. 아니요제땜을 채소야. 난 이렇게 한 번에 <laughs> 먹을 거예요. 따뜻이 기왕서 그런 거자. 네. 하나 <laughs> 둘 <다음은> 셋. <laughs> 다 잘라줘라. 야. 찍어서 음, 크기가 좀 있어야 돼왜 우리가 먹으려고 하는데 인간들이 저렇게 입에 같이 크게 넣는 거예요 구웠어요. 이런 음식을 뭐라고 그러죠? 돈가스. 돈가스? 음. 전 돈가스가 좋아요. 응, 음, 돈가스 좋아요. 맛있어요. 음. 음. 이것만 이렇게 먹고 가면 되겠다, 그쵸? 그리고 옆에 것도 하나 찍어 먹어. 자, 우린 찍어 먹어볼까요? 원래 우리는 음. 음식을 앞에 두고 막 되게 껍지껍 먹지 않아요 이렇게 실면이 걸리기도 해요 가볼까요? 아눈 따가워요 <laughs> 이거보다 이게 더 맵다고요 지난번에 먹은거보다 경로는 다르지만 똑같이 매워요. <웃음> <웃음> 이걸 먹어야 죽을까 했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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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봉이 안있죠? <목소리> 야! 야! 인간들아! 매운거 찰장먹어 인간들아! 다시 한번! 아 각퇴! 에이씨 엘리베이청충이다사라이 뿅! 뿅! Transcrição e aí